안녕하세요. 이찬원 씨의 생활을 분석해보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편스토랑 여지없이 이찬원 씨 편에서는 아름다운 모습이 펼쳐지었습니다. 아름다운 것은 자연스러운 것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죠. 은혁 씨, 세계적인 월드스타 은혁 씨의 어머니. 은혁 씨의 어머니는 간 손상으로 인해서 간을 삼분의 일 정도 이식을 해야 된다는 그러한 어려운 환자였습니다. 그런데 이찬원 씨로 인해서 많이 회복됐다 그럽니다. 가수로서, 아티스트로서 이것만큼 보람 있는 일은 없죠. 본인이 돈을 준 것도 아니고 그분에게 특별히 해준 것도 없는데 그냥 이찬원 씨로 인해서 이렇게 건강이 회복됐다 그러면 얼마나 기분 좋고 보람 있는 일이겠습니까? 장덕분 씨, 은혁 씨 어머니 덕분에, 찬원 씨 덕분에 덕분 씨는 건강이 회복됐습니다. 이찬원 씨, 은혁 씨 어머니를 보자 어김없이 구십 도 인사를 예의를 갖춰서 합니다. 폐백 방석도 잘 꺼내서 어머니를 모십니다. 난 그 폐백 방석이 너무 신기해요. 요새 그렇게 폐백 전통 방석 쓰는 가정 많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찬원 씨는 폐백 방석을 그렇게 집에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영감탱이 이찬원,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죠. 귀여워. 영감탱이 이찬원. 그리고 은혁 씨 어머니는 정말 그렇게 소녀같이 소녀같이 이찬원 씨를 바라보면서, 즉 감성은 나이를 먹으나 나이가 젊으나 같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자랑을 하죠. 고모라고 그러는 거 보니까 아마 은혁 씨, 은혁 씨 고모 아닌가 싶습니다. 대개 새언니들은 고모라고 부릅니다. 결혼하면. 거기도 또 역시 이찬원 씨 팬인 것 같아요. 은혁 씨 고모도 팬, 또 은혁 씨 이모도 이찬원 씨 찐팬. 완전히 은혁 씨는 집에서 찬밥덩이입니다. 찬밥덩이. 전화를 하고 나서도 은혁 씨하고 인사도 하지 않게 찬원 씨만 소개하고 뚝뚝 끊어버립니다. 어머니도 아주 시크하고 시원한 그런 어머니예요. 굉장히 솔직한 어머니예요.
저는 그렇게 솔직한 게 좋겠어요. 이게 공주처럼 빼고 뭐 이쁜 척하고, 아우 저는 막 공주 같은 여자들 볼 때마다 저는 머리가 지끈지끈 아픈 사람이에요. 근데 또 여자는 공주스러워야 된다고 또 애교가 많아야 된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공주같이 뭐 보호 본능 유발하고 뭐 이쁜 척하고, 아유 저는 막 정말 아주 머리가 썰썰 아픈 사람. 제 취향일 뿐이죠. 근데 남자들은 그렇게 또 애교 있고 그런 사람을 좋아하나 봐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그런 모습을 뭐 많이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도 뭐 젊어서는 그럴 수 있지만 나이 먹어서도 뭐, 뭐 누구한테 그렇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는 거 피곤해. 저는 피곤해요. 근데 어쨌든 은혁 씨 어머니, 은혁 씨 어머니 아주 솔직해서 저는 참 좋았습니다. 돌직구여서. 그런데 이게 은혁 씨하고 찬원 씨가 뭐 최근의 인연이 아니더라고요. 벌써 스타킹, 찬원 씨가 스타킹에 출연했을 때가 초등학교, 그것도 저학년이에요. 그때 이제 은혁 씨는 벌써 스타로 활동을 하고 있을 때 찬원 씨가 그 스타킹에 나갔을 때 찬원 씨를 보고, 찬원 씨를 보고 아, 쟤는 이 다음에 큰 스타가 되겠다라고 예, 예견을 했다는 거예요. 은혁 씨도 또 사람 보는 눈이 제법 있는가 봐요. 근데 그때 이찬원 씨 그 영상을 보니까 엉덩이 튕기는 춤 있지 않습니까? 골반 댄스라 그러죠. 그 골반 댄스를 엄청 잘했어요. 그런데 이찬원 씨 데뷔 그 트롯 오디션 할 때 왜 그렇게 몸치였을까요? 그거를 그 후로 안 해서 그랬을까요? 저는 그 골반 댄스 어디 갔지? 골반 튕기기 댄스가 어디 갔나 하고 좀 궁금해졌습니다. 연예인끼를 담뿍 가지고 있는 이찬원 씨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찬원 씨를 본 어머니도 아마 은혁 씨한테 얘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이찬원 씨에 대한 사전 상식은 너무 많이 가지고 있죠. 저도 이찬원 씨에 대한 상식은 은혁 씨 어머니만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청자들이나 대중들이 보기에는 은혁 씨 어머니는 아들 잘 둔 덕에 선택받은 그런 어머니가 됐죠. 이찬원 씨 팬들이 얼마나 부럽겠습니까? 이찬원 씨 집에 가서 공, 콘서트에 가서 보는 것만 봐도 정말 달덩이 같은 이찬원 씨를 볼 때 그냥 광채가 나는 이찬원 씨를 볼 때마다 흥분하는데, 그것도 그냥 가서 이찬원 씨가 만들어준 여러 가지 요리를 듬뿍 한 상 받아서 먹는 은혁 씨 어머니가 얼마나 부럽겠습니까?
누가 자동차 한 대 사준다는 것보다 더 부러울지도 모르겠어요. 자동차는 뭐 내가 돈 있으면 살 수 있는데 찬원 씨를 만나는 것은, 그렇게 집에서 만나는 건 하늘의 별 따기나 다름없죠. 근데 은혁 씨 어머니 완전히 아들 아랑곳 없어요. 네가 아무리 월드스타면 뭐냐. 나는 내 눈에는 찬원 씨가 최고인데. 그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찬원 씨가 앨범을 만들었죠. 가족여행 가서 앨범을 만들어서 그것을 보면서 찬원 씨 참 부모님 좋겠다, 부럽다라고 어머니가 또 그 모습도 또 부러운 거예요. 근데 아마 은혁 씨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앞으로 가족 사진을 찍는 건 아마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찬원 씨 영상을 샅샅이 다 지켜보고 이찬원 씨 생일까지 다 알고 계시잖아요. 출연하는 프로그램까지 다 알고 계시는데 편스토랑을 보면서 가장 궁금했던 건 빨간 잡채. 빨간 잡채가 궁금했다. 그래서 이찬원 씨가 만드는 요리하는 그 곳까지 가서 유심히 지켜봐서 이제는 나도 빨간 잡채 이제 만들 수 있다. 이찬원 씨가 오히려 어머니의 요리 선생이 된 격이죠. 그리고 모든 것을 어쩌면 그렇게 똑똑해, 모르는 것도 없고, 이건 뭐 고모님 얘기지만 이찬원 씨에 대한 모든 사람의 공감대는 똑똑하다, 모르는 게 없다, 못하는 게 없다, 거기에 인성까지 착하다, 그냥 인성 착한 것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효자다. 효자다. 그런데 은혁 씨도 어머니를 이찬원 씨 집에까지 이렇게 모시고 와야 되겠다는 생각을 낸 거, 은혁 씨도 엄청 효자죠. 그리고 엄마가 이찬원 씨를 보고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서 좀 어설프기도 하지만 낯설기도 하지만 굉장히 흐뭇해하는 표정이죠. 그게 효자죠. 엄마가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식이 흐뭇해하는 모습, 그게 효자죠. 그리고 이찬원 씨가 차려준 밥상, 삼겹 배추찜, 배추전, 빨간 잡채, 나물 등등 한상 받아서 생일상보다도 더 훌륭한 밥상을 받고 돌아가신 어머니 얼마나 행복할까요? 엄마의 행복을 위해서 또 은혁 씨는 본인은 그냥 크게 한 일 없이 이찬원 씨가 엄마의 행복주머니가 됐지 않습니까?
행복주머니를 채워준 이찬원 씨에게 은혁 씨는 굉장히 행복할 것이, 고마울 것이고, 이 두 사람은 같은 가수로서 우정을 계속 이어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편스토랑은 이찬원 씨 때문에 매주 그 주제가 바뀌어요. 이찬원 씨 출연자는 한 사람인데 이찬원 씨로 인해서 주제가 매주 매주 새로운 주제가 채워지고 있는 거예요. 이찬원 씨에게 주제만 던져주면 그 주어진 주제를 너무너무 숙제를 잘 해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작가들이 편하죠. 연출가들이 편하죠. 편하면서도 시청률 올라가지요. 많은 사람들에게 이찬원 씨 프로그램을 보면서 행복을 느끼게 해주지요. 이러한 가수가 또 나올 수 있을까요? 언제가 나오기는 하겠지만 아마도 아마도 얼마 동안, 긴 시간 동안 힘들 것이다. 이런 가수가 나오는 건 힘들다. 고맙습니다.